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기계 설비에 있어 방호의 기본 원리가 아닌 것은, 기본 원리는 네 가지가 있어요. 그냥 외우시면 되는데, 위험 제거, 그리고 차단, 그리고 덮어씌움, 그리고 위험에 대한 적응입니다. 위험도 분석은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에요. 범용 수동 선반의 방호 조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대형 선반의 후면 칩 가드는 새들의 전체 길이를 방호할 수 있어야 한다. 맞는 얘기죠. 척 가드의 폭은 공작물의 가공 작업에 방해되지 않는 범위에서 척 전체 길이를 방호해야 한다. 그렇죠? 작업에 방해가 되면 안 되겠죠. 수동 조작을 위한 제어 장치는 정확한 제어를 위해 조작 스위치를 돌출형으로 제작해야 한다. 스위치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면 지나가다 툭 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매입형으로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고, 스핀들 부위를 통한 기어박스에 접촉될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해당 부위에 잠금 장치가 구비된 가드를 설치하고 스핀들 회전과 연동 회로를 구성해야 한다. 음, 맞는 얘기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법령에 따라 목재 가공용 기계에 설치해야 하는 방어장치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목재 가공용 둥근톱 기계에는 분할날 등 반발 예방장치를 설치해야 된다. 이거 띄어쓰기죠. 그쵸? 네, 맞는 얘기고, 목재 가공용 둥근톱 기계에는 톱날 접촉 예방장치를 설치해야 된다. 네, 이것도 맞는 얘기죠. 못대기 기계에는 가공 중 목재의 회전을 방지하는 회전 방지 장치를 설치해야 된다. 아니죠. 날 접촉 예방 장치를 설치해야 되는 거죠. 뭐 이런 건 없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는 것이고, 작업 대상물이 수동으로 공급되는 동력식 수동 대폐기계에 날 접촉 예방 장치를 설치해야 된다. 그쵸? 대폐도 이제 날이 있으니까요. 정답은 삼 번이고, 못대기 기계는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이렇게 떼기 등이 있다고 해봐요. 그러면 이제 모서리를 이렇게 좀 무디게 만들어주는 건데, 즉 여기를 깎는 거죠. 네, 그래서 그냥 쉽게 못대기니까 모서리를 떼는 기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답은 삼 번이에요. 목재 가공용 기계별 방호장치가 틀린 것은, 목재 가공용 둥근톱 기계는 반발 예방장치, 그쵸? 맞죠? 그리고 또 날 접촉 예방장치도 있고요. 동력시, 동력식이죠. 동력식 수동 대폐기계, 뭐 날이 있으니까 날 접촉 예방장치 맞고, 이거 톱도 날이 있으니까 이것도 맞고, 못대기는 반발 예방장치 없죠? 네, 날 접촉 예방장치만 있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다음 중 목재 가공용으로 사용되는 못대기 기계의 방호장치는, 못대기 기계는 그냥 날 접촉 예방장치 생각하시면 됩니다. 날이 있는 거는 다 날 접촉이죠. 이게 뭐냐면요, 그냥 덮개예요. 덮개. 날 접촉 못하도록 덮개 만드는 거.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죠. 다음은 목재 가공용 둥근톱에서 분할날에 대한 설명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골라라.
이런 거죠. 분할날과 톱날 원주면과의 간격은 최대 몇 밀리미터죠? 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이내가 되도록 설치한다. 분할날 두께는 둥근톱 두께의 일 점 일 배예요. 이상인 거 치진폭보다는 작아야 된다. 그래서 십이와 일 점 일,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것이죠. 다음 중 목재 가공용 둥근 톱에 설치해야 하는 분할날의 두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거 그냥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톱날 두께의 일 점 일 배 이상이고 톱날의 치진폭보다 작아야 한다. 이거 외우시면 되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다음 중 톱의 후면날 가까이에 설치되어 목재의 켜진 틈 사이에 끼어서 쐐기작용을 하여 목재가 압박을 가하지 않도록 하는 장치를 무엇이라 하는가? 분할날에 대한 설명이죠. 분할날이라는 건 뭐냐면요, 톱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낫처럼 생긴 겁니다. 네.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목재가 이렇게 쭉 이렇게 절단되면서 앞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우리 손은 이렇게 관절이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목재가 기울어져 가지고 목재가 이제 뒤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이걸 이제 킥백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된다면 이제 사람이 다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분할날을 통해서 목재가 여기에 앞으로 가면 갈수록 그 관절에 의해서 이렇게 휘어지는 걸 방지해 주는 거죠. 일직선 되도록. 그겁니다. 그래서 한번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정답은 일 번이죠. 요게 이제 분할날인 거죠. 이렇게 목재가 이렇게 앞으로 가면 갈수록 뭐 가공재나 이게 이렇게 되는데 관절 때문에 이게 있으니까 일직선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럼 요거는 뭐죠? 이게 이제 덮개인데 덮개가 이제 그 날 접촉 예방 장치, 뭐 방지 장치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덮개와 분할날 이렇게 있는 겁니다. 정답은 일 번이에요. 기계기구의 방호조치에 대한 사업주 근로자 준수사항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방호조치의 기능 상실에 대한 신고가 있을 시 사업주는 수리보수 및 작업중지 등 적절한 조치를 할 것. 그렇죠? 방호조치 해체 사유가 소멸된 경우 근로자는 즉시 원상회복시킬 것. 그렇죠? 방호조치의 기능 상실을 발견할 때 사업주에게 신고할 것. 이것도 맞죠. 방호조치 해제 시 해당 근로자가 판단하여 해체할 것. 아니죠. 사업주의 허가를 받아서 해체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자, 한번 풀어볼게요. 제철 공장에서는 주괴를 운반하는데 주로 컨베이어를 사용한대요. 이 컨베이어에 대한 방호조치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근로자의 신체의 일부가 말려드는 등 근로자에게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을 때 및 비상시에는 즉시 컨베이어 운전을 정지시킬 수 있는 장치를 설치해야 한다. 뭐 맞는 말이죠. 화물 낙하로 인해 근로자에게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는 때에는 컨베이어에 덮개 또는 울을 설치하는 등 낙하 방지를 위한 조치를 해야 한다. 수평 상태로만 사용하는 컨베이어 경우 정전, 전압 강하 등에 의한 화물 또는 운반구의 이탈 및 역주행을 방지하는 장치를 갖춰야 한다. 수평일 때는 조금 안전하죠. 이게 아니고 경사 상태나 아니면 이제 수직 상태.
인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고, 운전 중인 컨베이어 위로 근로자를 넘어가도록 하는 때에는 근로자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건널다리를 설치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한다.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프레스 등의 금형을 부착, 해체 또는 조정 작업 중 슬라이드가 갑자기 작동하여 근로자에게 발생할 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설치하는 것은 무엇인가? 안전블록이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제 프레스기가 있죠. 여기 금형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슬라이드가 이렇게 쭉 내려가서 이제 물건을 찍는 거죠. 근데 요게 갑작스럽게 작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안전블록이라고 하는데요. 안전블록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 우리 안전대의 그 추락을 방지하기 위해서 생긴 게 있어요. 이제 이거를 이제 기둥 같은 데다가 체결을 하고, 후크는 이제 안전대 우리 그 등 뒤에 있거든요. 비나가 거기에다 꼴쳐가지고 갑자기 떨어지면은 이게 자동으로 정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 추락을 위한 거고, 또 하나의 안전블록은 그냥 쇠 몽둥이에요. 쇠 몽둥이라서 이렇게 여기다 설치하면 이게 떨어질 일이 없잖아요. 어, 우리 마치 뭐 스미스 머신에서 그 벤치프레스 할 때 밑에다가 구멍이 있으면 여기다 이렇게 쇠판 같은 거 걸어두잖아요. 만약에 떨어져도 여기에서 멈추게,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것이죠. 프레스의 위험방지 조치로서 안전블록을 사용하는 경우가 아닌 것은, 법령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금형을 부착, 해체 또는 조정할 때 안전블록을 사용해야 한다고 되어 있어요. 파기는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다음 중 원심기에 적용하는 방호장치는, 원심기는 요런 거는 이제 크레인 그런 거고요. 요거도 또 뭐 승강기 그런 것들이고, 요거밖에 없죠. 덮개. 원심기에는 이런 것들이 없습니다. 네, 덮개만 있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에요. 연삭기 방호장치에 해당하는 것은 주수장치, 이거 물 뿌리는 장치이죠. 제동장치, 브레이크 없고, 소화장치, 이거 뭐 소화기 뭐 그런 거고, 덮개죠, 덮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위험기계기구와 이에 해당하는 방호장치의 연결이 틀린 것은, 연삭기는 급정지 장치가 없죠. 네, 덮개가 있죠. 일단 정답은 일 번이고, 프레스기는 뭐 광전자식 방호장치가 있고요. 뭐 수인식도 있고, 뭐 선체내기, 이거 나중에 나옵니다. 아세틸렌 용접장치는 이제 안전기, 이거 맞고요. 압력용기는 압력방출용 안전밸브, 이것도 맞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곤돌라의 방호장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비상정지장치 작동 시 동력은 차단되고 누른 버튼의 복귀를 통해 비상정지 조작 직전의 작동이 자동으로 복귀될 것. 아니죠. 자동으로 복귀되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수동으로 해야 되는 것이죠. 정답은 일 번이고, 건가방지 많이 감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자동적으로 동력을 차단하고 작동을 제동하는 기능을 가질 것. 이거 맞고, 기어축, 커플링 등의 회전 부분에는 덮개나 울이 설치되어 있을 것. 이것도 맞죠. 울은 이렇게 그물 같은 그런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과부하 방지 장치는 적재 하중을 초과하여 적재 시 주 와이어로프에 걸리는 과부하를 감지하여 경보와 함께 승강되지 않는 구조일 것. 이것도 맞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목재 가공용 둥근 톱의 목재 반발 예방 장치가 아닌 것은, 반발 예방 장치의 대표적인 것은 이제 분할날이고, 그리고 또 반발 방지 발톱이 있고 반발 방지 롤이 있죠. 정답은 삼 번인데, 덮개는 뭐냐면요, 날 접촉 예방 장치입니다. 날이 접촉되는 거를 예방한다. 그러니까 껍데기죠. 덮개 씌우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에요. 지게차 방호 장치에 해당하는 것은 뭐냐? 포크, 호이스트, 이거는 이제 크레인이고요. Hinged bucket, 요거는 버킷 같은 그 부속품입니다. 그리고 포크도 이제 부속품이고, 방호 장치는 이제 헤드가 위에 이제 머리를 보호해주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것이죠. 지게차의 안전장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후사경, 백미러죠. 이것도 맞고요. 헤드가드 이것도 맞고, 건가방지 장치는 크레인 거죠. 와이어 로프가 이제 많이 감기는 거를 방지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정답은 사 번이고, 백레스트도 이제 안전장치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풀어볼게요. 다음 중 컨베이어의 주요 구성품이 아닌 것은, 컨베이어에는 이제 롤러가 있고 또 벨트가 있고 또 체인이 있고, 지브는 이제 크레인 거죠. 크레인이 있으면은 요, 요 붐대 앞으로 뻗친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중 컨베이어의 안전장치가 아닌 것은, 컨베이어 방호장치로는 뭐 비상정지 장치가 있고 역회전 방지 장치가 있고 또 이탈 방지 장치가 있고 또 덮개 또는 올 뭐 그런 게 있고 또 건널다리가 있죠. 비상난간은 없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같은 주행로에 병렬로 설치되어 있는 주행 크레인에서 크레인끼리 충돌이나 근로자의 접촉하는 것을 방지하는 방호장치는, 이거를 이제 스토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 이렇게 자동차 주차장에 주차할 때 뒤에 그 검은 색깔 두 개 있죠. 그래서 이제 바퀴 이렇게 고정되고, 이겁니다. 스토퍼. 네, 멈추는 것이다. 정답은 사 번이고요. 실제 한번 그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게 이제 횡행 스토퍼고 이게 주행 스토퍼. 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었어요. 양중기 과부하 방지 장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제이 원과 제이 투 그리고 제이 쓰리까지밖에 없죠. 정답은 사 번이고, 제이 원은 이제 전자식, 그리고 제이 투는 전기식, 그리고 제이 쓰리는 기계식입니다. 옆에 해설 보이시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레인에 사용하는 방호장치가 아닌 것은 뭐 과부하 방지 장치 맞고, 건가 방지 장치 맞고, 제동 장치 맞고, 또 비상정지 장치도 있고, 가스 집합 장치는 아세틸렌 용접 장치에 설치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다음 중 천장 크레인의 방호장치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크레인인데 천장에 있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모모 크레인의 뭐 방호장치는 공통적으로 건과 제비, 훅 이렇게 있습니다. 건과 방지 장치, 과부하 방지 장치, 제동 장치, 비상정지 장치, 훅 해지 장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딱 다 있고 낙하 방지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고요. 어, 한번 그 천장 크레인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천장 크레인이죠. 여기에 이제 호이스트 크레인이 있는 것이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크레인의 와이어 로프가 일정 한계 이상 감기지 않도록 작동을 자동으로 정지시키는 것은 감긴다. 이거 건가죠. 건가방지 장치인 것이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크레인 방호 장치 중 건가방지 장치에 사용되는 것은, 그냥 이거는 이제 해설처럼 간단 명료하게 제가 써놨는데, 그냥 건가방지 장치에 사용되는 거는 limit switch다. 이렇게 직결시키면 됩니다. 뭐 완충장치는 뭐 완충술풀이, 뭐 승강기 같은 거가 있는 거죠. 무튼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크레인에서 훅걸이용 와이어 로프 등이 훅으로부터 벗겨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방호장치는 뭐냐? 훅 해지 장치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고요. 어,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게 이제 훅 해지 장치인데요. 이제 와이어 로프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밑에는 이제 물건 올리는 거고, 이게 이제 나가는 것을, 이탈되는 것을 방지해 주는 겁니다. 참고로 요거는 이제 스프링식이고 요거는 이제 중추식이라고 하죠. 정답은 사 번이었어요. 해지 장치. 건설 장비 크레인의 해지 장치란 뭐 이거 이제 해라고 하는데 기출에서 이렇게 나왔나 봐요. 중량 초과 시 부저가 울리는 장치이다. 뭐 경보나 뭐 빛 울리는 거겠죠. 뭐 와이어 로프의 후크 이탈 방지 장치이다. 이거 맞고, 그러니까 정답은 이 번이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안전한 상태를 확보할 수 있도록 기계의 작동 부분 상호간을 기계적, 전기적인 방법으로 연결하여 기계가 정상 작동을 하기 위한 모든 조건이 충족되어야 하지만 작동하며 그중 하나라도 충족되지 않으면 자동적으로 정지시키는 방호장치 형식은, 그러니까 안전한 상태가 아니면은 바로 정지시키는 거, interlock이라고 합니다. 네, 정답은 사 번이고요. interlock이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전자레인지 있잖아요. 전자레인지에다가 음식 넣고 막 배고파가지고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한 삼 초 정도 남긴 다음에 문 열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자동으로 멈추죠. 그게 바로 이제 interlock 장치인 겁니다. 그래서 네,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것이죠. 다음 중 선반의 방호장치에 해당하는 것은, 선반 방호장치는 대표적으로 chip breaker, 그리고 덮개, 그리고 chuck guard, 그리고 쉴드가 있죠. chuck guard를 커버라고도 하죠. 그냥. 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선반 작업 시 사용되는 방호장치는, 어, 선반 방호장치는 대표적으로 chip breaker, 덮개, chuck guard, 그리고 쉴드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다음 중 선반의 안전장치를 볼 수 없는 것은, 뭐 급정지 브레이크 이것도 맞고요. 울도 맞고, 집비산 방지 투명판 이것도 맞는데, 안전블럭은 이제 두 가지가 있죠. 추락을 방지하는 안전블럭이 있고, 또 프레스기 같은 곳에 슬라이드가 갑자기 내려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쇠몽둥이처럼 고정시키는 안전블럭이 있죠. 그래서 이거는 선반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죠. 프레스기 거죠.
다음 중 쉐이퍼의 방호장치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거 그냥 뭐 깎는 겁니다. 네, 공작기계고요. 어, 방호장치로는 울타리랑 칸막이 그리고 칩바지가 있죠. 시건장치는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에요. planer와 쉐이퍼의 방호장치가 아닌 것은? 이거 공작기계죠. 칩 브레이커가 나왔다. 칩 브레이커는 그냥 선반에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죠. 다음 중 쉐이퍼에 의한 연강 평면 절삭 작업 시 안전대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공작물을 견고하게 고정해야 된다. 이거 맞죠? 바이트는 가급적 짧게 물리도록 한다. 이것도 맞고. 가공 중 가공면의 상태는 손으로 점검한다. 아니죠. 손으로 점검하면 안 되죠. 그러면 정답은 삼 번이고, 작업 중에는 바이트의 운동 방향에 서지 않도록 한다. 그쵸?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쉐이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쉐이퍼에 뭐 깎는 거죠? 공작기계죠. 바이트는 가능한 짧게 물린다. 바이트는 무조건 그냥 짧게라고 생각하면 돼요. 쉐이프 크기는 램의 행정으로 표시한다. 그쵸? 작업 중 바이트가 운동하는 방향에 서지 않는다. 그쵸? 각도 가공을 위해 헤드를 회전시킬 때는 최대 행정으로 가동시킨다. 아니죠. 최대도 아니고 최소도 아니고 알맞은 행정으로 가동시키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선반에서 절삭 가공 중 발생하는 연속적인 칩을 자동적으로 끊어주는 역할. 선반 나왔다. 칩 끊어준다. 그러면 이제 자동적으로 칩 브레이커가 정답이 되는 것이죠. 다음 중 슬로터의 방호장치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슬로터 방호장치로는 이제 칩박이랑 방책, 그러니까 울타리죠. 그리고 또 칸막이가 있습니다. 인발블록은 아니죠. 정답은 사 번이고요. 인발블록은 이제 신선기에 있어서 이제 다이스를 통과하는 선을 연속해서 끌어당기는 데 따라 이제 선에 변형을 주기 위한 것이고, 감기 가마라고 합니다. 한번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겁니다. 네, 이게 이제 인발기고요. 저 동그라미 원통이 이제 인발블록인 거죠. 네, 계속 감는 거예요. 선을, 철사를. 네. 무튼 정답은 사 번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근로자에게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는 원동기, 축이음, 풀리 등에 설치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게 법령에서는요, 덮개를 설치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죠. 보일러의 방호장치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어, 법령에서는요, 이제 보일러 폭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압력 방출 장치, 어, 그리고 또 압력 제한 스위치, 그리고 고저수위 조절 장치를 설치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화염 검출기도 있죠. 과부하 방지 장치는 크레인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죠. 다음 중 보일러의 폭발 사고 예방을 위한 장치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어, 폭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장치로는 이제 압력 제한 스위치, 그리고 압력 방출 장치, 그리고 화염 검출기, 그리고 고저수위 조절 장치이죠. 정답은 삼 번이고요. 어, 저도 이거 고정 요거 안 보고 그냥 앞에 것만 봐가지고 어, 왜 답이 없지? 막 하면서 낚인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응시생 때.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위험기계 기구별 방호 조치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산업용 로봇은 안전매트 맞죠? 보일러는 급정지 장치 아니죠? 압력 방출 장치랑 그 압력 제한 스위치, 그리고 고저수위 조정 장치, 그리고 화염 검출기가 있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고, 둥근 토끼기계 반발 예방 장치, 그 분할날, 그리고 산업용 로봇은 이제 또 광전자식 방호 장치가 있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산업용 로봇의 방호 장치로 옳은 것은 산업용 로봇, 이거 일 번은 보일러, 이 번은 이게 산업용 로봇이죠. 정답은 이 번이고, 일단 과부하 방지 장치는 크레인, 자동 전격 방지 장치는 용접기나 뭐 용접 장치죠. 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근로자에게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을 덮개 또는 울을 설치해야 하는 위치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한번 볼까요? 네, 연삭기 또는 평삭기의 테이블 형삭기, 램 등의 행정 끝, 이것도 맞죠. 선반으로부터 돌출하여 회전하고 있는 가공물 부금, 네, 그쵸. 과열에 따른 가열이 예상되는 보일러의 버너 연소실, 이거죠. 이거는 압력 제한 스위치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고, 띠톡기계의 위험한 톱날 뭐 부위, 이것도 맞는 얘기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법령에 따라 보일러의 가열을 방지하기 위해 최고 사용 압력과 사용 압력 사이에서 보일러의 버너 연소를 차단할 수 있도록 부착하여 사용해야 하는 장치는 뭐냐? 법령에도 있죠. 이거는 압력 제한 스위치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죠. 보일러에서 압력 제한 스위치의 역할은 뭐냐? 이것도 무려 법령에 있는 것이죠. 법령에서는 이제 최고 사용 압력과 상용 압력 사이에서 보일러의 버너 연소를 차단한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죠. 선반 등으로부터 돌출하여 회전하고 있는 가공물에 설치할 방호장치는, 이거는 덮개 또는 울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울은 뭐 그물망 뭐 그런 겁니다. 기계의 원동기, 회전축 및 체인 등 근로자에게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는 부위에 설치해야 하는 위험방지 장치가 아닌 것은, 이것도 법령에 있는데요. 원동기 회전축 및 기어, 뭐 풀리, 뭐 플라이휠 등 뭐 근로자가 위험에 처할 우려가 있는 부위에 덮개, 울, 그리고 슬리브, 그리고 건널다리 등을 설치한다고 돼 있죠. 클러치는 아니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기계 설비의 방호는 위험 장소에 대한 방호와 위험원에 대한 방호로 분류할 때 다음 위험원에 대한 방호에 해당하는 것은 뭐냐? 위험원이 있죠. 위험 장소가 있습니다. 위험원은 그냥 하나만 기억하세요. 포집형. 그 외에는 다 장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것이죠.